안녕하십니까. 공무원 징계구제 전문 누리행정사입니다. 의도치 않은 성희롱 발언으로 징계 처분을 받을 위기에 처하셨습니까? 징계 기록이 평생 남는다는데 라며 절망하고 계신가요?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몇 분 만에 감경을 위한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알아도 당신의 미래가 바뀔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제가 취급했던 사건입니다. 한 주무관이 회식 자리에서 성희롱 발언으로 강등 처분을 받았습니다. 본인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피해자의 불쾌감이 인정되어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감정적인 호소를 모두 버리고 오직 논리로 승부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강등에서 정직 일월로 감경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의뢰인은 일부 명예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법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째, 고의성이 없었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단순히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 이런 말은 통하지 않습니다. 발언 당시의 전체 대화 내용, 전후 맥락을 통해 성적 의도가 없었음을 객관적인 자료로 통해 입증해야 합니다. 둘째, 정상 참작 사유를 최대한 확보하십시오. 발언 직후 사과를 했는지, 평소 근무 태도는 어떻게 했는지, 과거 징계 이력은 없는지, 이런 정상 참작 사유들이 모여 징계의 수위를 낮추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 하나라도 놓치지 마십시오. 셋째는 진정성 있는 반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억울한 마음과는 별개로 내 말로 인해 누군가 상처를 받은 사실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반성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이 태도가 소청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성희롱 징계는 시간이 촉박합니다. 혼자서 끙끙 앓고 여기저기 물어봐도 정확한 해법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전략을 제대로 실행하려면 어, 경험 있는 전문 행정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누리행정사는 십사 년간 수많은 사건을 감경으로 이끈 경험과 데이터가 있습니다. 당신의 억울함, 당신의 공직생활, 그리고 당신의 명예를 찾고 싶으시다면 지금 위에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 누리행정사가 당신의 가장 확실한 무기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 누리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